저 멋진 산이 운무에 가려져서 안 보이네요. 저는 월자만 들어가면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월출산에 왔습니다. 구름 속에서도 너무나 멋진 모습입니다. 제가 그 충북 제천에 월악산에 아픈 기억이 없으면은 비가 오든 말든 당장 시작했을 텐데, 그래서 비가 혹시나 그칠까봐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월출산, 한마디로 너무나 아름다운 산입니다. 비가 그치지 않아도 오를 예정입니다. 비가 잦아든 틈을 타서 지금 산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혹시 저 앞에 있는 사람이 출입 금하는 건 아니겠죠? 자, 이제 등반을 시작합니다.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입산 금지랍니다. 무슨 대책을 세우고 입산 금지를 하든지 해야지. 호우주의보 때문에 전면 입산 금지랍니다. 자연이 허락하지 않을 때는 자연의 뜻에 따르는 것이 순리라고 생각합니다. 전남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떴다는데 그래서 전면 입산 금지랍니다.